교육이라는 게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기대하지 마라. 근데 실망하지 마라. 십이 년 교육이 되게 중요해요. 어릴 때 뭘 경험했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릴 때 이 짧은 시간 동안 경험해야 될 게 뭐죠? 삶의 주인공으로 살아보는 것, 선택해보고 결정하는 것, 표현해보는 것, 타인과 공감해보는 것, 그다음에 나를 움직이게 하는 대상들을 만나는 것, 그 만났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 것, 이런 경험들이 폭넓게 만들어져서 이 사회에 나오면, 이 사회에 나오면, 아니면 그 다음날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하고 결정하고 또 누구랑 소통해야 되고 또 끊임없이 내가 좋아하는 걸 찾는 게 우리의 삶의 모습일 텐데, 이 세 가지가, 이 세 가지를 중심축으로 이때 필요한 지식을 가리킨다면 가리키라는 거죠. 방향을 먼저 잡으셔야 돼요. 지식은 수단이잖아요. 지식 자체가 목표는 아니잖아. 지식은 내가 행복하게 사는 수단이지 지식 자체가 목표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먼저 목표를 정해야죠. 목표. 행복하게 사기 위해서는 아까 고립에 빠지면 안 돼. 무기력에 빠지면 안 돼. 근데 우리 아이들 무기력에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 자아가 약해요. 이 자아라는 게 뭐죠? 나를 성장, 스스로 성장시키고자 하는 힘. 이게 약해요. 나를 스스로 성장시키고자 하는. 왜 우리 이런 거 있잖아. 언제부터 공부했어요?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렇진 않잖아. 어떤 계기가 있잖아. 저, 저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공부 열심히 했어요. 본격적으로 공부하는 건 중학교부터. 왜? 내 단짝이 내처럼 공부 못했어요. 근데 이놈 새끼가 어느 날 갑자기 중간고사를 쳤는데 평균 팔십오 점을 받고 발이 십 등 안에 들어가더라고. 나는 저 밑에 헤매고 있었는데. 어떤 느낌이에요? 친구께 어떤 감정이 들어요?
배신감.
오케이.
같이 놀았는데.
갑자기 있잖아요. 그 집 엄마가 나를 차별하더라고. 너 앞으로 우리 동민이하고 놀지 마. 이 배신감은 아, 이거 이, 잊지를 못하잖아. 공부 열심히 했어야죠. 그래서 그 다음날 얘를 앞질렀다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또 우리 엄마가 걔 동민이를 차별하더라고. <laughs> 그때서 처음, 아, 공부 잘하면 내가 비교군이 되는구나. 우리는 동기가 있잖아요. 어떤 동기 때문에 공부를 하잖아요. 우리 아이들은 <laughs> 동기를 주면 너 일 등 하면 자동차 사줄게. 필요 없어요? 그거. <laughs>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그거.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해요. 그래서 진짜 필요한 게 뭘까? 진짜 우리가 살면서 진짜 필요한 게 뭘까를 좀 보시고, 어, 그 이야기를 해요. 어, 갤럽에서 어, 교육자 학자들이 어, 일반 고등학교를 졸업한 아이들 만 명을 모아놓고 다시 고등학교로 돌아가면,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고 난 뒤 십 년 이상 돼 있는 친구들이에요. 너가 다시 고등학교로 가면 네가 사회에 살아보니까 야, 왜 이런 걸 안 가르쳐줘? 이딴 걸 왜 안 가르쳐주고 이런 되도 않는 것만 가르쳐? 다시 고등학교로 돌아가면 어떤 걸 선생님이 가르쳐주면 좋겠어? 하는 걸 조사를 해요. 했거든요. 일 등이 뭔지 아세요? 타인의 마음을 얻는 말재주. 그렇죠. 뭐 남자들은 여자를 꼬시는 방법. 남자는 내가 좋아하는 남자를 꼬시는 방법. 뭐 이렇게 되겠죠. 아니면 상사의 마음을 얻는 방법. 직장 다니는 사람은 그렇게 말할 거고. 어, 부모 마음을 얻는 방법. 이렇게 이야기하는 친구 있어요. 이게 다 유사한 거죠. 타인의 마음을 얻는 방법. 두 번째, 두 번째, 오히려 많은 거. 재정 관리하는 방법, 돈 관리하는 방법, 돈을 부르는 방법을 우리는 수학만 가르쳐주지 이건 안 가르쳐줬다. 복리 이제는 가르쳐주는 게 없다. 안전하게 투자하는 방법 가르쳐준 적이 없어요. 그러면 세 번째, 건강 관리하는 걸 안 가르쳐줘. 체육만 가르쳤지. <laughs> 내 체질에 맞는 건강 비법을 가르쳐주는 걸 가르쳐주지 않아요. 그 중에서 첫 번째가 되게 압도적으로 일 위예요. 그냥 이 번, 삼 번은 그냥 간헐적으로 퍼센트가 나온 거고 일 번은 거의 대다수 한 팔십 퍼센트가 이 일 번 항목에 체크해요. 하나로 이야기하면 일 번이에요. 타인을 만나는 거, 마음을 얻는 거. 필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다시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이거 배우고 싶지 않아요? 이거 경험 통해서 배울 수 있어요. 국어 낱말 있잖아요. 그죠? 님의 침묵을 외운다고 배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은요, 이거 배우면 어떨까요? 지금보다 제가 경험할게요. 했거든요. 폭발적으로 성장해요. 우리 아이들이 또 타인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요. 폭발적으로 성장한다니까요. 우리가 진짜 중요한 걸 안 가르친다는 생각을 해요.